반품할 수도 있으니까.
반품할 일이 없게 합시다.
반품할 일 없겠지? 사이즈 맞춰볼까 먼저? 이게 다야?
Yes.
여기다 뭐 이렇게 하는 건 없어?
예쁘다. 라은이 이제 이거는 안녕. 이제 아기 침대 안녕.
안 할 거야 여보 덮개는? 오빠 다 하는 거예요?
네. 응, 응. 아이, 조심하세요. 조심 조심.
이제 문자 가고 싶었지.
좋아졌어?
가고 싶어요. 사랑해.
아, 좋아? 좋아? 여기서 오늘 낮잠 자봐. 아프지? 라은이가 다쳤어요. 종이에 손이 베었어요. 라은아 손가락 밴드한 거 보여드려봐. 그래 그래 거기. 저는 지금 한이랑 라은이랑 산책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비가 어젯밤부터 왔는데 날씨가 엄청 엄청 시원해요. 너무 기분 좋은 아침이고요. 그렇지, 그렇지. 잡아, 그렇지, 그렇지. 어우 잘하네. 잡았다. 아우 잘한다. 우와. 아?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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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가 내리네.
우리 라은이 어떻게 놀아줘야 되나. 오늘 책 좀 읽어볼게.
오늘 토요일인데 비 와.
그러게. <laughs> 귀여워.
으아! 완전 어린이 같다. 라은이가?
힘들만해. 아빠도 힘들었다는 거 이제 인정해. 더워 더워 더워. 아이고. 괜찮아? 뭐 땀을 엄청 흘리네. 덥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더워 더워.
나 엄마 안아봐.
엄마가 좋아.
엄마 안아봐.
엄마가 좋아. 엄마.
왜 혼자 앉아? 응? 지금 열한 시인데? 왜 웃는데?
라은아, 너 원래 혼자 잘 잤잖아. 갑자기 혼자 자기가 힘들어? 뭐가 또 이렇게 궁금한 게 많아? 엄마 침대에 궁금한 게 많아요? 라은아, 얼굴을 그렇게 구겼어? 응? 얼굴을 막...
나 오늘 정인 대표님이랑 인사.
음. 음.
야.
라은? 라은? 라은아, 엄마 봐봐. 라은아, 엄마 봐봐. 라은이. <laughs> 안 보네.
근데 진짜 살 게 없다. 내가 필요한 게 없어.
그럼 안 사면 돼.
애기가 한 사, 오 개월 됐나요, 지금?
오 개월 넘었죠? 오 개월.
오 개월 넘었어요? 아이고. 어, 괜찮아?
오. 아빠랑 공부하고 있었어.
옹아, 음, 어? 등 두드려줘야 되나?
맨살에 두드리면 아플걸? 엄마 했어? 응. 졸려, 애기. 어. 라은!
음. 근데 들깨가 혈관 건강에 좋대요.
응, 응,
나한테 좋은, 좋은 거네.
응. 음. 음.